저의 코스 오픈 소식을 알리러 왔습니다. 바로 1대1 코칭이에요. 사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이룬 엄마표영어를 어떻게 할지 고민도 깊게 하고 굉장히 발전적인 시간을 가졌는데 이 1대1 코칭이 너무나 강력해요. 그리고 후기도 정말 좋아요. 다시 말해서 효과가 엄청나요. 파급력이 엄청나요. 근데 너무 시간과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고민 끝에 결정을 했습니다. 엄마들을 위한 영어 코치로서 이 1대1을 지속적으로 가져가려고 해요. 1대1은 제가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밀착해서 도와주면서 그 before와 애프터를 보는 그 희열, 저도 너무너무 기쁘거든요. 근데 하물며 제가 그런데 그 엄마 본인은 얼마나 좋겠어요. 매일매일 행복하고 이 기쁨을 맛보는 그런 것들이 전해져요. 그래서 사실 이번에 코스 오픈하면서 또 어떤 엄마들을 만나게 될지, 어떤 아기들을 만나게 될지 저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 1대1 코칭을 추천드리는 경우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바로 인풋은 뭔가 했는데 아직 아웃풋이 나오지 않은 경우입니다. 아웃풋이 나오지 않은 경우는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영어 유치원을 다니는데 아웃풋이 없거나, 혹은 엄마표 영어를 한다고 내가 뭔가 영어 노출을 했는데 영상도 뭔가 보여주고 가끔 말도 걸은 것 같은데 영어책도 뭐 간간히 읽은 것 같은데 아직 아웃풋이 없어. 이런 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저희 코스 안에서 오랫동안 태어나서부터 영어 노출을 했는데 발화가 없다가 발화가 나온 아이, 또 영어 유치원을 다니지만 영어 유치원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이런 엄마표영어 함께 하면서 아이가 영어에 대한 흥미도 높아지고 발화도 막 나오는 그런 경험을 한 사례들이 있어요. 그래서 인풋을 내가 무언가 계속 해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웃풋이 없는 경우 정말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또 두 번째, 바로 어떻게 할지 막막한 유형이에요. 시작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혹은 하고 있긴 한데 맞는지 모르겠어. 점검을 하고 싶어. 전문가에게 조언을 받고 싶어. 이런 경우도 정말 대만족하실 수 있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워킹맘도 굉장히 추천을 합니다. 저를 이전부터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워킹맘도 진하게 했어요. 그래서 워킹맘의 고충, 워킹맘이 얼마나 시간이 없는지, 워킹맘이 얼마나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피곤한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루틴을 가지고 시스템을 만들 때 그 상황을 모두 고려해서 잡아나가야 돼요. 아기한테 영어에 올인할 수 있는 엄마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영어를 못하는 사람, 영어 울렁증이 있는 사람도 와서 해낼 수 있어요.
또 모두 다 그 상황을 반영해서 우리 집만의 루틴을 세팅할 거예요. 그렇게 모든 상황을 반영해서 나만의 루틴을 세팅해야만이 그게 지속 가능한 거예요. 그래야 밀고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왜? 저라는 사람 자체가 그 산 증인이고 가장 그 부분에 대해서 치열하게 고민하고 공부한 사람이에요. 제가 그렇게 워킹맘을 계속해서 하면서 이루에게 영어 노출을 했고, 지금 프리랜서 일하면서 지금 이렇게 유튜브 기획하고 촬영하고 올리면서 또 코스를 막 3개나 운영을 하면서 이루 영어 노출을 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내가 크게 힘들이지 않고서도 이 루틴을 만들어서 계속 굴려가야 하는 그 상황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실제로 제가 행동을 많이 했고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진 많은 노하우들을 정말 아낌없이 다 나눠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집 영어 환경 만들기 1대1 코칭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크게 OT, 오리엔테이션 강의랑 그리고 4회 코칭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먼저 오리엔테이션인데 OT라고 적고 강의라고 부릅니다. 강의에서 제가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밖에 없는지, 무조건 성공할 수밖에 없도록 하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걸 바탕으로 우리가 그 뒤에 코칭을 일주일마다 한 번씩 하면서 다양한 시도와 피드백을 바탕으로 우리 집에 맞는 환경을 세팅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차에는 우리 집 영어 환경을 한번 점검을 할 거예요. 아마 엄마표 영어를 계속했든 아니면 아기에게 영어 유치원을 보냈든 뭔가 영어 노출을 하긴 하는데 내 영어 환경이 과연 몇 점 정도 될까? 이대로 괜찮을까? 이게 최상일까? 이런 고민을 아마 많이들 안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간단한 설문지와 함께 같이 점검을 해보고 또 그걸 바탕으로 루틴의 큰 뼈대들을 이제 완성을 해갈 거예요. 나중에 이제 다양한 실행을 하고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변경이 될 거지만 일단 큰 틀을 짜는 거예요. 그리고 2주차에는 그 틀 안에 있는 컨텐츠를 채우려면 아이의 관심사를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의 관심사 지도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많은 엄마들이 실제로 내 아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막 이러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하지만 여러 가지 다양한 측면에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아, 내 아이가 이런 걸 좋아했구나. 아, 내 아이가 이런 건 좀 별로였구나. 이렇게 오히려 아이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이 돼요. 그래서 저랑 코칭을 하고 나서 덕분에 우리 아이에 대해 너무 잘 알게 됐어요. 덕분에 아기랑 사이가 그전보다 더 좋아졌어요. 이런 피드백도 많은 이유가 바로 이 관심사 지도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지도를 통해서 가장 궁극적으로 아이의 영어 흥미를 쫙 끌어올릴 수가 있게 돼요. 그리고 세 번째, 3주차에는 앞에서 배운 내용들 있죠? 그걸 바탕으로 이제 실행을 하면 우리 집은 이게 왜 안 되지? 어떤 부분이 잘 안 굴러가지? 아이마다 다를 수 있고 엄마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고 굉장히 다른 변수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다 살펴보면서 우리가 성공할 수밖에 없게 그 실패 요인들을 같이 제거를 해나갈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주차에는 이 4주 동안 함께한 거를 바탕으로 제가 코칭 카드를 선물로 드립니다. 그래서 그 코칭 카드에는 영어 소리, 영어 책, 영어 영상에 대해서 아이가 좋아하는 것, 그러면서도 교육적으로 유용한 채널들 혹은 책들을 추천을 해드려요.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코칭이 끝나고 나서도 그 루틴을 굴릴 수 있게 그렇게 그 내용을 제가 채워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영어 로드맵도 같이 그려봐요. 사실 우리가 엄마표영어 혹은 우리 집에서 홈스쿨링으로 하는 영어가 조금 힘든 점이 뭐냐면 장기적인 시야를 갖기가 조금은 어려워요. 예를 들어 그냥 영어 유치원만 가도 5세는 이런 거 배우고요, 6세는 이런 거고 7세는 이래서 이렇게 해서 졸업을 합니다. 딱 이렇게 뭔가 로드맵이 나오잖아요. 근데 엄마표 영어는 내가 뭔가 책도 읽어주고 영상도 보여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어디까지 어떻게 얘를 발전시킬 수 있지? 라는 그런 의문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같이 살펴봐요. 하지만 이 시점 또한 아이마다 다 달라요. 왜냐? 예를 들어 볼게요. 영어 유치원을 다니는 아이예요. 그러면 우리 아이는 리딩도 조금 하고 writing도 좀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미 배웠기 때문에. 반면 어떤 아이는 리딩 하나도 못 읽고 writing 하나도 못해요. 하지만 listening comprehension이 아주 높아요. 왜? 엄마가 매일 책을 읽어주는데 글밥이 엄청나게 긴 스토리도 많이 많이 읽었어요. 그러면 이 지금 현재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릴 수 있는 로드맵의 시점, 어떤 식으로 발전이 될지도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다 끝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우리 집만의 루틴이 딱 생겨서 매일 언제 어떻게 무엇을 해야 되는지가 정해지고 뿐만 아니라 내 아이의 취향과 관심사를 어떤 식으로 파악하게 되는지도 알게 되고 심지어 지금 이 시점에서 내 아이의 관심사에 딱 맞는 것들을 제가 추천을 해드려요. 거기다가 내 아이의 영어가 어느 시점에 대략 어떤 식으로 흘러나갈 수 있겠다라는 그런 장기적인 시야도 갖게 돼요. 그래서 더 이상 불안하지가 않아요. 마음이 편안해져요. 뿐만 아니라 이 과정 속에서 아웃풋이 나오는 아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혹시 엄마표영어 하고 있는데 혹은 내가 영어 노출을 뭔가 하고 있는데 마음이 계속 불안하고 뭔가를 찾아보게 되나요?
제가 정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러한 경우는 아웃풋이 없기 때문인 경우가 많아요. 돌려 말하면 아웃풋이 아주 조금만 나와도 아이가 잘 몸 안에 쌓이고 있다는 신호만 약간 보여줘도 엄마의 불안함이 쑥 들어가요. 그리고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주어져요. 우리 인간이라는 동물은 뭔가 피드백이 있으면 동기부여가 아주 많이 돼요. 반대로 피드백이 없으면 동기부여를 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 마음을 너무 잘 알아요. 엄마로서 내가 내 아이를 키우고 있고 또 많은 사례들을 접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1대1 코칭을 여는 이유이자 목표가 제 곁에 저를 믿고 모이신 분들은 정말 아이랑 엄마랑 다 즐겁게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 자동으로 굴러갈 수 있는 시스템을 빨리 만들어 드리고 매일 성공하는 기쁨을 맛보면서 확신을 가지고 이걸 지속하기를 도와드리고 싶어서예요. 다음 시간에 유용한 영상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Bye bye!